김사랑입니다만 시청자 여러분의 사랑 덕분에 웃음과 재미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이쁜 사랑이 이모 채널 구독과 좋아요, 댓글 공유 부탁드릴게요. 우리
해외선물 도전기 에피소드 육십팔.
안녕하세요. 김사랑입니다만 김사랑입니다. 해외선물 도전기 육십팔 편, 오늘은 존 J. 머피의 금융시장의 기술적 분석 시리즈에서 배우는 시장 움직임의 지름길, 바로 차트 패턴 Chart Patterns의 핵심을 이 분 안에 쉽고 명확하게 정리해드릴게요. 가격 차트에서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모양을 통해 시장의 다음 움직임을 예측하는 통찰력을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는 반전형 차트 패턴 Reversal Patterns입니다. 이 패턴들은 기존 추세가 끝나고 새로운 추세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음을 시사합니다. 대표적인 예로는 Head and Shoulder Head and Shoulders 패턴이 있는데, 이는 상승 추세의 종료와 하락 추세로의 전환을 알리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반대로 역 Head and Shoulder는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의 전환을 의미하죠. 또한 쌍봉 double top이나 쌍바닥 double bottom 패턴도 주요 가격대에서 두 번 저항을 받거나 지지를 받으며 추세가 반전될 수 있음을 나타냅니다. 다음은 지속형 차트 패턴 Continuation Patterns입니다. 이 패턴들은 기존 추세가 잠시 숨을 고른 후 원래 방향으로 다시 이어질 가능성이 높음을 나타냅니다. 대표적인 예로는 삼각형 Triangles 패턴이 있는데, 수렴하는 움직임 후 기존 추세 방향으로 돌파하며 추세를 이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깃발 Flags이나 pennant Pennants 같은 패턴도 급격한 가격 변동 이후 짧은 조정 기간을 거쳐 이전 추세를 재개할 때 나타나며 강한 추세가 유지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해외 선물 도전기 육십팔 편에서는 존 J. 머피의 기술적 분석에서 차트 패턴, 그 중에서도 반전형과 지속형 패턴의 중요성에 대해 이 분 안에 알아보았습니다. 이 패턴들은 단순히 그림이 아니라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와 행동이 녹아있는 강력한 시각적 신호입니다. 오늘 배운 다양한 차트 패턴들을 실제 차트에서 꾸준히 찾아보고 분석하여 여러분의 시장 예측 능력과 투자 성공률을 높여가세요.